안녕하세요, 무펭입니다. 어, <clears throat> 그 에이 구칠구랑 미니다카르는, 아니, 에이 구칠구는 그냥 영상에 안 나올 거예요. 완전 변속기가 타버럭, 아니 타버럭, 아니 발음이 왜 이래. 변속기가 탔기 때문에 아예 안 굴러가요. 조종기는 있는데 미니다카르는 곧 있으면 영상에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미니다카르 파트가 피니언이, 아, 피니온이 그 품절돼 있었는데 지금 때마침 입고가 돼 있어요. 그래서 월요일날 주문할 예정이고, 먼지만 엄청나게 쌓였어요, 둘 다. 그래서 언제 한번 굴러봐야죠. 여전히 미니다카르는 쇼기 A, 아니 빅토리보다 좋은 것 같아요. 쇼는 미니다카르가 좋은 것 같고, 얘가 지금 피니온이 갈렸어요. 지금 완전히 갈려가지고 지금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아까 말했듯이 주문할 예정이고, 아, 먼지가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바디 한번 닦아줘야 되는데, 이거 이것도 아까 말했듯이 변속기가 타버렸어요, 완전히. 보다시피 어, 그냥 버리면 안 되니까 모터라도 빼고 버리려고, 아니 버리진 않고 그냥 장식품으로 놨어요. 그래서 장식으로 그냥 쓰고 있는 상태고요. 변속기 탔고, 타서 완전히 완전히 나아가지 못하는 상태죠. 이거 방수에서 눈밭에서 굴렸는데 치거리면서 막 불 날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가져와 봤는데 집에 불 날 뻔했어요, 진짜. 그래서 에이 구칠구는 눈밭에서 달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 웬만하면 아무리 방수래도 웬만하면 물에 들어가지 마세요. 아, 미니다카르는 먼지가 심하게 쌓였어요, 바디에. 그래서 한번 닦아주고 수요일날 영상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마도 영상에 나올 것 같고 곧 있으면, 네, 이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